뭔가 저는 사실 이 레파토리 구성 그리고 이 스토리텔링 흐름에 있어서 나 이 노래 좋아, 나 이 노래 좋아, 이거 하고 싶어, 이거 하고 싶어, 이게 막 다 그냥 조합된 것 같은 느낌. 이게 이런 기승전결과 이렇게 이어지는 것, 하나의 뮤지컬 드라마 같이 이렇게 쫙 펼쳐지는 듯한 느낌, 그런 메들리면 어떨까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 네, <laughs> 민호하기를 가을 남자로 이렇게. 야, 멋있다. 이게 빨간색 수트에 또 이렇게 트렌치코트. 근데 여기 다 나와 있어. 지금 진해성 씨랑 용필 형님이랑 다 나와 있어. 야, 이것도 요 팀 막강합니다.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마이클 잭슨이 나타나기 전에 잭슨 5. 잭슨 5. 그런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. 황민호 군은. 말도 안 돼요. 네. 요것도 이제 록을 또 선택했어요. 자, 메들리니까 또 어떤 노래일까요? 진행은 역시 진행하시잖아. 봐요. 예, 용필 형님 진행하잖아. 예, MC도 할 것 같아 앞으로. 약간 그 25명까지 딱 각축전으로 좁혀지고 나서 다시 한번 약간 긴장을 느슨하게 푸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예, 메들리 팀 미션으로 해서 그냥 다시 한번 또 즐겁게 이렇게 또 한번 즐길 수 있는 무대들을 좀 선택을 한 것 같아요. 미스터 뽕샤인에서 아직 진해성 씨의 어떤 매력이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그 다음 메들리에 뭔가 좀 있을까? 진해성 씨만의 어떤 뭔가 지금 제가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. 아, 이번에 황민호 군의 무대인가요? 저 큰 무대를 그냥 사로잡고 있지 않습니까? 난리난 누나들 최정님. 쭉쭉 뻗어서 갑니다 그냥. 아, 변성기 잘 만났으면 좋겠다. 우리 황민호 군 같은 경우는 이번에 미스터트롯2 이후에 조금은 쉬었으면 좋겠어요. 오히려. 예, 저렇게 하이나 저 파워풀하게 내는 건 좋은데 저런 가수들이 어린 시절에 저렇게 좀 많이 불러서 이 변성기 이후에 소리를 좀 많이 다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잘 넘어갔으면 좋겠어. 그 시기를. 예, 너무 혹사하지 않고. 저 목소리와 저 음악성 기량이 너무 아까워서. 진행 씨 긴장 풀어줬네. 예, 제대로 이게 뭔가 아주 무대에서 자신만의 강점, 매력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진해성 씨가 같이 함께하는 지금 요 같이 함께 하모니도 나눠주는 요 지금 밸런스. 야인 시대는 아니었다 생각해보니까. 거의 뭐 메들리가 나오다 보니까 그냥 행사장 같죠. 행사 이 다섯 분이 어떻게 하면 또 이렇게 또 메들리로 공연 현장, 디노쇼 현장에서 또 어떻게 좀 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곡이 많다. 오늘 그냥 막 쏟아붓는구나. 레파토리 구성도 다 뭔가 좀 이유 있게 했을 것 같고 각자 가수만이 살릴 수 있을 만한 장기도 다 넣었을 거고 다른 팀의 메들리를 한번 들어봐야 되겠지만 어떠한 흐름으로 이런 걸 선택했을까 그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. 근데 많이 준비하고 많이 고심을 했을 거예요. 근데 들어보니까 메들리의 구성에 따라서 그리고 그만의 어떤 장기와 그 조합에 따라서 상당히 이거는 좀 승패가 좀 결정나겠다. 이런 생각이 들고 남자의 사랑 이야기가 컨셉이었구나. 그러니까 야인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인연에 뭐 요렇게 이제 뭐 구성을 했는데 현장 관객들부터 시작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이 레파토리가 얼마만큼 공감과 재미와 흥미를 그리고 감동을 줬는지 아무튼 잘 들었습니다. 아, 이게 미스터트롯 2가 될수록 뭔가 더 신선하고 더 업그레이드된 뭔가를 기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렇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고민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어렵죠. 정말 어렵습니다. 인생을 갈아놓을 정도로 쉽지 않은데 반응은 냉정하다라는 거예요. 뭔가 저는 사실 이 레파토리 구성 그리고 이 스토리텔링 흐름에 있어서 나 이 노래 좋아, 나 이 노래 좋아, 이거 하고 싶어, 이거 하고 싶어, 이게 막 다 그냥 조합된 것 같은 느낌. 이게 이런 기승전결과 이렇게 이어지는 것, 하나의 뮤지컬 드라마 같이 이렇게 쫙 펼쳐지는 듯한 느낌, 그런 메들리면 어떨까? 행사장에서는 재밌겠죠. 그러니까 이게 박선주 님이 흐름이 끊겼다 싶으면 끌어올리는 가수가 이렇게 흐름을 가져갔다라는 거예요. 네, 김용필 씨가 좀 가창력으로 뭔가 이 흐름을 좀 계속 이어가줬다. 집중력과. 그래서 만약에 이런 메들리면 마치 뮤지컬 배우들처럼 연기자처럼 그 흐름을 같이 계속 이어서 가주는 하나의 주연이 돼서 주인공이 돼서 주조연 상관없이 흐름을 집중하는 그 연기력까지도 좀 필요하다. 그게 맞아요. 근데 진해성 씨가 이번에는 조금 이렇게 팀과 함께 했을 때 가장 편안하고 여유 있는 듯한 느낌을 좀 보여준 건 사실이에요. 노래는 듣는 사람 마음을 움직여줘야 됩니다. 김경애님. 그렇습니다. 맞아. 저는 진해성 씨 무대 요 레퍼토리가 제일 좋았어요. 저도.
<laughs> 천재이루님, 붐입담이 프로그램 살리고 있다. 마스터 점수 1096점. 이게 많이 나왔는지 적게 나왔는지 그게 모르겠어요. 1096점. 뭐 1000 얼마고 막 이러니까 <laughs> 기준을 모르겠어요. 관객 점수 258점입니다. 지금까지는 좀 약간 그냥 메들리 팀 미션이고 같이 뭐 이렇게 또 어떤 공연을 디너쇼를 같이 함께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 좀 즐기는 듯한 느낌. 긴장감이 좀 없어요. 어떤 가수가 뭔가를 또 보여줄 것인가 좀 올라오면서 약간 이제 에너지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모두 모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해요. 좋은 밤 되세요.